등비수열의 합공식을 분석해보면 이 부분은 상수죠. 상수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상수꼴로 생겼어요. R의 n승 앞의 계수와 상수가 이렇게 부호가 반대인 관계가 아니라면 1항부터 등비수열은 아니고요. 2항부터 등비수열이라는 거죠. 사실 이 구조를 모르더라도 SN을 통해서 일반항을 찾을 때에는 1항은 S1으로 구하고 2 이상의 항은 n항까지 합해서 그 전항까지 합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구하면 돼요. 1항은 1 대입한 2 플러스 c이고 2항은 S2에서 S2를 뺀 것, 2의 제곱 플러스 c에서 2 플러스 c 빼면 c 없어지고 2. 이 관계식을 통해 c를 찾아보면요. 1항 2 플러스 c 곱하기 2항 2, 11 마이너스 S4는 n자리에 4 대입한 거죠. 2의 4승 플러스 c, 16 플러스 c를 뺀 거. C는 마이너스 3이네요. 정답은 5번.